그래서 내부에 전혀 이제 습한 기운이 없게끔 이렇게 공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BSN 건축사사무소 김준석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신축 공사를 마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건물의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공간 구성까지 건물 전체를 한번 둘러보면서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필지는 제삼 종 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의 제한을 받는 땅입니다. 전면에 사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측면에도 사 미터 도로에 접해 있는 모서리 필지입니다. 이 모서리 필지 같은 경우에는 도로의 너비, 도로의 각도에 따라 가각전제라는 것을 적용해야 되는데요. 저희도 그 부분에 해당이 돼서 각각 도로변으로 이 미터씩 후퇴해서 약 이 제곱미터의 면적이 제척되게 됐습니다. 이 제척된 면적은 추후 준공이 된 후에 건축물 대장에 기록될 때 제척된 면적이 제외되고 기록이 되게 되겠습니다. 저희 땅이 접해 있는 도로 너비가 사 미터다 보니까 주차 대수 확보를 위해서는 전면에 육 미터의 도로 폭이 필요한데 부족한 만큼 우리 땅에서 이 미터를 후퇴해서 주차장 계획을 해줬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의 총 연면적 약 백칠십 평 정도 되는 규모로 신축이 되었고요. 내부에는 엘리베이터, 직통 계단 한 개소가 연결되어 있으며 지하에는 여러 업종이 임대 가능하게끔 피난 계단 한 개소를 추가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이 피난 계단은 sunken 구조로 계획을 하여서 자연 채광과 환기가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부 디자인은 주거지역 내에 있는 만큼 일조사선 제한을 받는 사선 형태를 그대로 적용해서 디자인을 하게 되었는데요. 주거지역 내에 위치해 있다 보니 정복일조 사선 제한을 받는데 일조사선을 받는 것을 그대로 형태적으로 적용을 한 디자인이 가장 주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사 층부터 건물이 후퇴하면서 자연 발코니가 생기는데 사 층 이상 되는 부분에는 사선 형태의 매스를 적용해서 볼륨감을 나타내 주었고요. 저층부에서는 가장 큰 면적을 확보할 수 있는 만큼 면적 확보를 위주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저층부에는 형태적인 부분 대신에 창호를 포인트를 주어서 계획을 하였고요. 도로변 쪽으로는 좀 넓은 창호를 계획을 하고 인접 대지 경계 쪽으로는 최소한의 창호를 계획을 해서 인접 건물들하고의 간섭을 최소화하는 그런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후면부에는 화장실이 위치한 만큼 최소한의 창호 크기만을 적용을 했는데 환기만 가능하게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창호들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주된 마감재는 스타코 마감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다른 마감재들보다는 건물의 볼륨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마감재 종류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이 사선 형태를 적용한 볼륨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마감재를 스타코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층부하고 고층부에 대한 마감재 색상을 달리 적용을 해줌으로써 건물이 좀 분리되어 보이게끔 계획을 해 주었고요. 각각 색상이 다른 구간에는 질감을 다르게 표현을 해서 그런 느낌들이 더 극대화될 수 있도록 마감재를 선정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출입구를 통해서 들어왔는데 바로 엘리베이터를 면하고 있고 그 옆쪽으로 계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땅이라서 이러한 코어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보여드리는 또 다른 현장들 사례를 통해서 엘리베이터하고 계단의 위치가 땅의 모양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하나씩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서 보셨던 것처럼 오 층은 이렇게 사선 형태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사선 형태 구간에는 사선의 창을 적용해서 개방감 있게 좀 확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 층에 이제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는데 저쪽을 보시면은 천창이 있어요. 그래서 천창을 계획해서 최상층에서도 이제 하늘을 볼 수 있도록 그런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경사창호에는 저희가 열리는 창을 따로 반영하지 않았는데 경사창에 열리는 창 같은 경우에는 하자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위험 요소를 줄이고자 경사창에는 열리는 창을 따로 적용하진 않았고요. 나머지 창에 열리는 창과 발코니 쪽에 문을 통해서 자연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최상층의 공용실 같은 부분은 건물의 구조적인 형태가 그대로 노출될 수 있도록 별도의 천장 마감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건물의 구조적인 모습이 보여질 수 있도록 적용을 했습니다. 네, 이제 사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사 층은 삼 층보다 면적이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삼 층의 지붕을 자연 발코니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발코니를 갖고 있는 공간이 사 층인데요. 한 열 평 정도 되는 공간 서비스로 받을 수 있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상층의 경우 각 층마다 삼 미터의 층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높이가 삼 미터인데 실제 이제 내부에서 봤을 때는 천장고라고 하는 천장까지의 높이는 약 이 점 팔 미터 정도가 확보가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없어지게 되는데 그 중에 십오 센티미터는 층하고 층 사이의 바닥 두께가 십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나머지 오 센티미터는 이 바닥 위에 마감을 위한 사전 마감, 몰탈이라고 하는 마감 두께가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돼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가 줄어들게 됩니다. 네, 이 층하고 삼 층은 약 삼십 평 정도 되는 면적으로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전면 도로변 쪽으로 연속되는 커튼월을 계획을 해서 좀 개방감을 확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형태적인 부분을 따라서 사선 형태로 된 창, 창문도 계획이 되어 있고 벽도 또 그 형태를 따라서 사선 형태로 적용이 된 부분입니다. 우리 건물에 있어서 좀 전면 도로변 쪽으로 가장 부각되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접대지 쪽에 마주하고 있는 건물들과의 시선 간섭을 좀 피하기 위해 도로변 쪽으로 좀 개방감을 확보해 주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는 이 기둥 두 개소가 사실 설계를 하면서 가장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 지상 일 층에 위치된 주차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후퇴해서 기둥이 이제 형성이 됐어야 되는 그런 구조였고, 저희가 설계적인 기법으로 이 기둥을 없앨 수는 있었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특수구조 건축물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구조 심의 진행이 필요했습니다. 구조 심의 진행하게 되면은 설계 기간뿐만이 아니라 공사 비용도 같이 상승을 할 수 있기에 좀 어쩔 수 없이 기둥을 존치하는 방법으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 쪽으로 창문을 두 개소를 계획을 해줬어요. 왜냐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렸을 때 또는 계단에서 올라왔을 때 벽을 마주하고 있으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열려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복도 쪽으로 창문을 계획을 해줬습니다. 물론 내부에 있는 사용자가 불편하다고 하면은 안쪽에서 블라인드를 치거나 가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중간에 내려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공간이 사실은 서비스 공간입니다. 설비 배관들이 이동하는 설비 공간 통로로 계획을 했었는데 공사를 하면서 그 배관들을 다른 곳으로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어서 남는 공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창고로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저희 중개법인 팀의 상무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문을 설치해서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활용을 하게 됐습니다. 면적이 약 한 평 정도 나오는 공간이고요. 건물에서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지하 일 층에 내려와 있는데요. 지하는 약 오십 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지금 층고는 오 점 이 미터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오 점 이 미터지만 실제 이제 내부 천장 높이는 한 사 점 칠 미터, 사 점 오 미터 정도 확보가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하 일 층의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다양한 임대 업종을 임차하기 위해서 간이 스프링클러가 다 설치가 돼 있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별도의 피난 계단이 sunken 공간하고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하에 내려와 있는데 많이 습하지 않거든요. 그동안 이제 비가 여러 차례 좀 오고 했었는데 누수가 된 흔적도 안 보이고 공간이 습하지 않은 게 바닥이랑 벽 쪽에 이제 방수 처리를 다 해줘서 그렇습니다. 바닥에는 배수판, 벽체는 이중벽이라 그래서 방습벽으로 보호를 해줬고요. 그래서 내부에 전혀 이제 습한 기운이 없게끔 이렇게 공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외부에 있는 이 sunken 공간을 통해서 일부 채광이 가능하고 또 창문을 개폐했을 때 자연 환기가 가능하게끔 지하 구조를 갖춰놨는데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설계 기법을 적용함으로써 지하 공간을 더욱 쾌적한 컨디션 환경으로 만들어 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의 경우는 지금 주출입구에 들어가서 일 층 내부 공간으로 들어가게끔 출입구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추후에 임차인의 목적에 따라서 이 외부 출입구에서 바로 연결해서 출입 동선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일단은 창호로 먼저 계획을 해놨습니다. 나중에는 이 부분을 이제 문으로 교체를 해서 접근할 수 있는 동선을 확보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최근에 신축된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